여러분, 지금껏 우리가 알고 있던 삶과 죽음, 그리고 존재의 목적이 단지 진실의 단편에 불과하다면 어떨까요? 혹시 당신의 이야기가 지금 이 순간이 아니라 태어나기 훨씬 이전부터 시작되었다고 느껴본 적 있나요? 당신이 겪는 어려움, 가족과의 관계, 신체적 특징, 그리고 때로는 고통까지도 모두 더 깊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1200년 이상 역사 속에 감춰져 있던 코덱스 아니메라는 필사는 인류가 결코 접근해서는 안 되는 신성한 진리를 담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 필사본에는 영혼이 물리적 세계에 환생하기 전 반드시 거치는 7단계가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신비주의나 현대적 추측이 아닙니다. 오히려 고대부터 전해 내려온 영적인 지도로 우리의 영혼과 우주의 원리를 이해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하지만 이 지식은 오랫동안 권력 체계를 보호하기 위해 숨겨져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비밀이 다시 세상 밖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신비로운 여정의 단계를 하나씩 탐구하며 당신의 존재와 삶의 목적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공유하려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알에볼루션 채널을 구독해보세요. 개인적 성장과 영적 성장을 위한 더 많은 영상들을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코덱스 아니메는 단순히 먼지가 쌓인 도서관의 한 귀퉁이에서 발견될 법한 책이 아닙니다. 이 책은 고대 영적 전통의 유산으로 신비가들 사이에서 오랜 세월 동안 비밀스럽게 전해 내려온 지혜의 보고입니다. 이것은 영혼이 신성하고 자주적인 존재로 여겨지던 시절에 쓰인 책으로 우리가 인간의 세계로 들어오기 이전에 거치는 모든 과정을 세세하게 설명합니다. 그 여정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철저히 의식적인 선택과 준비, 그리고 신성한 계획에 따라 이루어진 것이라고 말하고 있죠. 코덱스 아니메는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당신이 선택한 가족, 당신이 살아가는 신체, 그리고 당신의 삶의 사명이 결코 무작위로 정해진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요. 이 모든 것은 당신의 영원한 본질에 의해 세심하게 설계된 결과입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이 순간 자신의 삶이 단순히 우연의 연속이 아니라 철저히 명확한 의도와 신성한 깨달음 속에서 스스로 선택한 것이라고 깨닫는다면 어떨까요? 코덱스 아니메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우연이란 존재하지 않는다. 당신이 겪는 모든 어려움, 누리는 모든 성공, 그리고 당신이 만나는 모든 사람은 단순한 사건이 아닙니다. 그 모든 것은 훨씬 더 거대한 영적 이야기의 한 부분, 그리고 당신 고유의 여정을 이루는 중요한 조각들입니다. 지금 당신이 살아가는 삶이 단순히 당신의 것이 아니라 우주적 설계의 일부라고 느껴진다면 그 의미는 과연 얼마나 깊어질까요?
모든 여정은 하나의 부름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것은 우주적 심 속에서 잠들어 있던 영혼을 깨우는 깊고도 보편적인 공명입니다. 이 부름은 명령이 아닙니다. 그것은 존재의 근원으로부터 오는 초대입니다. 영혼이 이 부름을 들을 때 새로운 장이 시작되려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이 부름에 응답하는 이유는 의무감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성장하고 진화하며 새로운 형태로 다시 살아나기를 바라는 영혼의 깊은 갈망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사실 지금 이 순간에도 이 부름은 당신의 인간적 경험 속에서 울리고 있습니다. 경외감으로 가득 찬 순간들, 이유를 알 수 없는 고요한 그리움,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감정들 속에서 말입니다. 이 부름을 듣는다는 것은 단순한 감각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것은 당신의 존재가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당신이 지금 살고 있는 이 삶이 선택된 삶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당신은 이 삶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당신의 영혼이 성장과 사랑을 위해 내린 가장 신성한 결정이었습니다. 환생하기 전에 당신의 영혼은 과거의 삶을 다시 체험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심판과는 다릅니다. 이 회고는 당신이 만들어낸 기쁨과 고통을 온전히 느끼며 이를 통해 공감과 깨달음을 얻는 과정입니다. 이 체험은 벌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의 과거를 새로운 관점에서 바라보게 하는 선물과도 같습니다. 당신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 그 행동이 다른 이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깊이 이해하게 되죠. 그로 인해 모든 존재가 얼마나 깊이 연결되어 있는지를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당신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시간이 흐르며 어떤 파장을 만들어내는지 깨닫게 됩니다. 여기에서 죄책감은 단순한 짐으로 남지 않습니다. 대신 그것은 통찰로 변하며 당신을 더 성숙하게 만듭니다. 또한 과거의 실수는 단순한 실패가 아닌 성장을 위한 연료가 됩니다. 이 과정에서 당신의 영혼은 결코 정죄받지 않습니다. 그 누구도 당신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대신 당신은 스스로를 이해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준비된 영혼은 다음 여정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가게 됩니다. 그 여정은 더 깊은 깨달음과 사랑을 향한 또 다른 시작입니다.
이 신성하고도 특별한 만남에서 당신의 영혼은 빛으로 이루어진 지혜롭고 사랑 가득한 존재들과 함께합니다. 이들은 당신과 여러 생애를 함께 걸어온 안내자들로 당신의 여정을 돕기 위해 늘 곁에 있었던 존재들입니다. 이곳에서 당신은 다음 환생을 설계합니다. 당신은 영혼의 계약을 맺고 이번 생에서 극복해야 할 주요 도전과 목적을 선택합니다. 또한 당신을 돕고 시험하며 깨우침을 줄 다른 영혼들도 선택하게 됩니다. 이 모든 과정은 완벽한 세부 사항까지 고려되며 당신의 성장과 진화를 위한 더 큰 의도에 따라 설계됩니다. 그 어떤 시련도, 그 어떤 승리도 우연이 아닙니다. 모두가 신성한 계획의 일부입니다. 그리고 이 안내자들은 당신의 환생 이후에도 여전히 당신 곁에 머물며 당신을 인도합니다. 그들은 꿈이나 직관, 혹은 우연처럼 보이는 사건들을 통해 당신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고 당신이 한때 알았던 계획을 부드럽게 상기시켜줍니다. 당신이 삶의 여정 속에서 혼란스러울 때 이 안내자들은 늘 당신 곁에 있습니다. 그들의 존재는 당신이 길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며 당신의 선택과 도전이 더 큰 그림에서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알려줍니다. 영혼의 의회는 당신이 단순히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설계한 여정을 걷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삶은 그 신성한 계획의 일부로 완벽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결코 목적 없이 방황하도록 만들어진 존재가 아닙니다. 태어나기 전 당신의 영혼은 이 생에서 이루고자 하는 특정한 목적을 선택했습니다. 그 목적은 상처를 치유하거나 자비를 키우는 것일 수 있습니다. 혹은 다른 사람들을 깨우고 조건 없는 사랑을 배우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 사명은 오직 당신만을 위한 것으로 당신의 고유한 능력과 업의 진화에 완벽히 맞춰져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사명은 항상 눈에 띄거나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으며 열정 속에서, 가장 깊은 고통 속에서, 그리고 결코 떠나지 않는 질문들 속에서 은은히 속삭이고 있습니다. 이 사명은 단지 이루어야 할 목표가 아니라 당신을 진정으로 당신답게 만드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 사명을 발견할 때 삶의 모든 경험들이 새로운 의미를 가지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영혼이 선택한 이 길은 단순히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자신이 되기 위한 여정임을 기억하세요. 그 사명은 이미 당신 안에 있으며 당신의 삶 속에서 꾸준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당신이 태어난 부모, 신체, 문화, 그리고 환경, 모든 것은 당신의 영혼이 선택한 결과입니다. 환생 전 당신의 영혼은 다양한 신체적 특성, 가족, 그리고 환경의 조합을 검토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목적을 가장 잘 지원할 수 있는 선택지를 골랐습니다. 때로는 이 선택이 어렵고 고통스러우며 학대와 한계로 가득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처벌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변화를 위한 강력한 도구였으며 당신의 영혼이 성장하고 깨달음을 얻는 데 필요한 과정이었습니다. 이 깨달음은 당신의 관점을 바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자신의 삶과 환경에 대한 인식을 원망에서 존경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자신을 희생자로 보지 않고 자신의 경험을 의식적으로 창조한 존재로 바라보게 됩니다. 이 단계는 당신이 더 깊은 영적 자각으로 나아가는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자신의 삶을 영혼의 시선으로 바라볼 때 당신은 삶의 모든 순간을 더 큰 목적의 일환으로 이해하게 됩니다. 마지막 여정인 6단계와 7단계로 나아가기 전에 이번 내용이 여러분에게 통찰과 영감을 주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유익하다고 느끼셨다면 이 메시지가 필요한 사람들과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저희 채널과 작업을 지원하고 싶으시다면 영상 아래에 감사합니다 버튼을 클릭하여 후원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저희에게 큰 힘과 영감을 줍니다. 그럼 계속해서 나아가 보겠습니다. 인간의 삶에 완전히 몰입하기 위해 당신의 영혼은 스스로 망각의 장막을 통과하기로 선택했습니다. 이 장막은 당신이 환생 전 계획했던 영혼의 목적과 계약을 기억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바로 이 망각 덕분에 당신은 삶의 경험을 온전히 느끼고 그 속에서 배우며 성장할 수 있습니다. 만약 모든 것을 기억했다면 진정한 성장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삶의 도전과 고통, 그리고 기쁨의 순간들이 미리 정해진 각본처럼 느껴졌을 것이고, 그로 인해 당신의 경험은 의미와 진정성을 잃었을 것입니다. 망각의 장막은 삶의 경험을 온전히 실제적이고 생생한 것으로 만드는 도구입니다. 하지만 이 장막은 완전히 불투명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얇고 투명한 베일과 같아서 특정 순간에 당신의 영혼이 기억을 흘려보낼 수 있습니다. 이 순간들은 꿈, 직관, 데자뷔, 깊은 명상, 혹은 의미심장한 우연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단순한 환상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당신의 영혼이 선택한 진실의 희미한 조각들이며 당신이 누구인지, 왜 여기에 있는지 상기시켜주는 신호입니다.
망각의 장막 너머에는 당신의 영혼의 계획과 목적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삶의 여정을 걸으며 그 장막의 틈새에서 흘러나오는 진실의 빛을 점점 더 많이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마침내 가장 신성하고도 용기 있는 행동인 환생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당신은 모든 것을 인식한 채로 미지의 세계로 뛰어듭니다. 당신은 연약해지고 한계에 갇히며 인간이라는 모습으로 태어나는 과정을 선택합니다. 이 순간은 당신의 영혼이 가장 큰 신뢰와 용기를 보여주는 행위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자신의 신성한 본질을 감춘 채 망각의 장막 아래에서 삶을 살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당신 안에는 신성한 불꽃이 남아 있습니다. 이 불꽃은 당신이 걸어온 모든 여정의 빛, 당신을 이곳으로 보낸 안내자들의 사랑, 그리고 당신이 이 세상에서 이루어야 할 사명을 품고 있습니다. 갓 태어난 아기로서 내쉬는 첫 숨마다 당신이 살아온 수천 번의 삶의 흔적이 울려 퍼집니다. 그 첫 숨은 단순히 생명활동의 시작이 아니라 당신의 영혼이 또 한 번의 여정을 시작했음을 알리는 신성한 선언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며 삶은 당신으로 하여금 모든 것을 잊게 만들려 합니다. 망각의 장막은 더욱 짙어지고 세속적인 경험과 도전들이 당신의 영혼의 기억을 덮어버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영혼은 인내하며 끈기 있게 기다립니다. 그 기다림은 당신이 기억하기 시작할 그날을 향한 것입니다. 삶의 순간순간 속에서 당신은 결국 스스로 선택한 사명과 진리를 다시 깨달을 것입니다. 이 탄생의 도약은 단순한 시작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혼의 또 다른 위대한 여정의 첫걸음으로 당신의 존재가 얼마나 신성하고도 특별한지를 증명합니다. 삶 속에서 잃어버린 기억을 찾고 당신 안에 남아있는 빛을 다시 발견할 때 당신은 자신의 존재 이유를 완벽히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왜 이 지식은 숨겨졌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하지만 강렬합니다. 깨어난 영혼은 강력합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삶과 운명을 스스로 선택했다는 것, 그리고 자신이 목적과 주체성을 지닌 영원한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게 된다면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그들은 더 이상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습니다. 죄책감과 지배의 시스템을 거부하기 시작합니다. 순종과 억압 위에 세워진 제도들, 사람들을 두려움과 무력감에 가두어 통제하려는 구조는 깨어난 인류 앞에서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진실은 지워지고 조롱받으며 금서로 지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진실은 단지 감춰졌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진실이 당신을 통해 다시 드러나고 있습니다. 당신은 부름을 들었습니다.
기억들은 희미할 수 있지만 그것들은 깨어나고 있습니다. 당신은 결코 길을 잃은 적이 없습니다. 당신은 단지 잠들어 있었을 뿐입니다. 기억으로 돌아가는 길은 침묵, 꿈, 직관, 그리고 의식적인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이 순간이 당신의 전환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부터 당신은 더 이상 무지한 자로 걷지 않습니다. 당신은 기억하는 영혼으로, 스스로 선택한 영혼으로, 사명과 함께 살아갈 준비가 된 영혼으로 걷게 될 것입니다. 코덱스 아니메는 결코 진정으로 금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당신 안에 내면의 진실로 늘 존재해왔고, 당신이 그것을 기억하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환영합니다. 당신이 돌아왔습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에게 공명했다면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영혼의 여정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와닿았는지 듣고 싶습니다. 더 깊은 여정을 원하신다면 알에볼루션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켜두세요. 그렇게 하면 깨어난 이들이 함께 모여 성장하고 나누며 영적 진화를 위한 새로운 통찰들을 놓치지 않을 것입니다. 호기심을 잃지 마세요. 의식을 유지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연결된 상태를 유지하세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부드럽게 걸으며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알씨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